유하! 저 유튜브 친구들 안녕. 자, 오늘 여러분과 해볼 컨텐츠 업데이트 공지 살펴보기입니다. 자, 우선은 오늘 사월 마지막 주가 됐죠. 벌써 우리가 계약을 할, 계약을 원래 했어야 되는 시간이 벌써 두 달이나, 예, 두 달이나 흘렀는데 지금 사월 이십팔일인데요. 내일 사월 이십구일 또 테일즈런너 사월 삼, 두 번째 업데이트가 있어서 이렇게 들고 찾아왔습니다. 근데 내용으로 보면 솔직히 말해서 크게 살펴볼 건 많이 없는데요. 자, 우선 오늘 업데이트 설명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월 이 차 주요 업데이트 가정의 달 이벤트가 또 진행이 되고요. 프론티어 맵 정규 편성이 됐고요. 이천이십 소학계 삼 탄이 있고요. 차캡슐 그린티가 업데이트가 된다고 합니다. 주요 업데이트는 요거 네 개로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 첫 번째부터 같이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시스템 업데이트 일 번 가정의 달 이벤트 사월 이십구일부터 오월 십삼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퀴즈 미니게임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가정의 달 퀴즈 미니게임은 앙리의 퀴즈 티켓을 사용해서 일 회 참여할 수 있고요. 일 일 최대 여덟 번까지 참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우선 한번 보면 지표면으로부터 높아질수록, 높아질수록 지표의 복사 에너지는 감소한다. 문제 상식. 야, 이거 상식 맞냐? 상식으로 나 이거 알고 있었다 하는 사람 있으세요? 야, 난 복사 에너지가, 복사 에너지도 처음 들어본다. 퀴즈가 시작되면 총 열 개의 퀴즈를 주어진 시간 내에 풀어야 하고요. 퀴즈는 주관식, 객관식, 오엑스로 구성되어 있고요. 상식, 사회, 과학 등등 다양한 유형으로 출제됩니다. 퀴즈 보상은 정답 횟수에 따라 단계별로 지급된다고 합니다. 자, 두 개 맞추시면 퀴즈 박스 하나, 네 개는 두 개, 여섯 개는 세 개, 여덟 개는 고급 퀴즈 박스 하나, 열 개는 고, 고급 퀴즈 박스 두 개를 지급을 하네요. 퀴즈 정답 수에 따라 각 단계에 도달할 경우 해당 단계의 보상을 받고 퀴즈를 종료할지 스탑 퀴즈를 계속할지 선택할 수 있대요. 고를 선택한 뒤에 다음 퀴즈를 마치지 못할 경우 아무런 보상을 받지 못하고 게임이 종료된대요. 아, 헐! 뭐야, 골든벨이야? 아니, 골든벨이야 뭐야? 일 단계 되면은 다음 차수에 도전하시겠습니까? 예. 하면은 와. 호호. 앙리의 퀴즈 고급 박스는 한 개 사용 시 확률적으로 두 개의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있잖아. 그러니까 두 문제를 맞추잖아. 그러면은 너 이 단계에 도전할 거니? 이렇게 물어보나 봐. 그럼 거기서 얘를 누르면 이 단계를 도전해. 그럼 또 두 문제를 맞췄어. 그럼 삼 단계에 도전할 거니? 이렇게 물어보나 봐. 그럼 삼 단계에 도전할, 얘 누르면 사 단계에 도전할 거, 또 두 개 맞추고 사 단계에 도전할 거니? 이런 식으로 물어보나 봐요. 그래서 총 다섯 개를, 아, 열 문제를 맞추면 이제 앙리의 고급 박스를 두 개 받고 게임이 끝나는 식으로 진행이 되고, 이거를 하루에 여덟 번 할 수 있나봐요. 자, 그리고 앙리의 퀴즈 고급 박스는 한 개 사용 시 확률적으로 두 개 아이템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 보자. 그냥 퀴즈 박스에서는 코리, 트윈스타 머리띠, 블루하트 머리띠, 블랙클리 체스트, 여기서 이거 세 개가 나오는 거고 나머지는 다 원래 있던 거네. 블랙클리드, 블루밍 로즈, 타로카드, 체스트 상자, 무궁화, 천마. 고급 박스는 분노, 식탐, 흔적중. 어? 이게 무조건 고급 받아야 되네. 고급이 쩌네. 백화서량 주고, 폴른 엔젤 큐브 주고, 세인트 크리드도 주고, 글로리아에다가 밀, 이게 완전 최신 거네. 이게 이게 최신 거고, 요거는 약간 옛날 걸 주는 거네. 능력치 한번 볼게요. 코리 삼십일 펫이고요. 아, 아바타 오프 펫인데 이 정도면은 못 쓰고 그냥 콜렉, 콜렉이랑 꾸미기용. 트윈스타도 못 쓸 것 같고, 이것도 별로고 이것도 별로. 다 뭐 그냥 컬렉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좋은 건 없고요. 디자인 한번 볼까요? 어? 왜 이렇게 졸기탱이야? 야, 왜 이렇게 졸기탱이야 이거? 근데 좀 약간 야하게 생겼다 얘가.
꺼져!
그 다음에 블루하트 머리띠와 트윈스타 머리띠, 빠기, 삐약이, 삐약이가 얘네, 삐약이. 그리고 하늘색 꽃풍선. 아, 오케이. 어, 생각보다 디자인은 귀엽게 나온 것 같고, 이게 어린이날 특집으로 나온 거여가지고 어린이날 그냥 같이 끼고 게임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앙리 퀴즈 코인 우클릭 교환 상점. 아까 코인은 여기서만 나옵니다. 여기 다섯 개, 세 개 하나고, 여기는 오십 개, 삼십 개, 열 개, 다섯 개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여기에서 보시면
사백 개를 보면 분노 상자, 사백 개 나태 상자, 이백 개 악리 교장, 백오십 개 이름 조각, 백 개를 고대 라칼, 블랙클린 테스트 삼십 개 이런 식으로 주는데, 어, 이거 나쁘지 않아 보이고 이것도 괜찮을 것 같고 나머지는 다 별로일 것 같은데?
나머지는 뭐 볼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앙리의 퀴즈 티켓, 그 다음에 이거는 마이룸에 사용할 수 있고, 앙리의 퀴즈 티켓은 접속 시간을 달성하며 매일, 그 다음에 이벤트 뽑기판을 통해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일 분 접속하시면 퀴즈 티켓 하나, 삼십 분에 또 하나, 육십 분에 하나 이렇게 준대요. 그래서 육십 분까지 하면 세 개를 받을 수 있고, 그 다음 이벤트 뽑기판을 통해 획득할 수 있는 거는 이벤트 뽑기판이 내일 나와봐야 알 것 같은데, 아!
이벤트 뽑기판 이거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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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거, 이거. 이벤트 뽑기판은 앙리 삼 세 이용하거나 대기실 메, 메인 우측 위에 이벤트 뽑기 메뉴 클릭하여 이용할 수 있고요. 접속 시간에 따라 메인 보상을 받을 수 있대요. 삼백 분 하시면 휴몽의 주사위 뽑기 쿠폰, 육백 분은 리셋, 천이백 분 체이서 코인, 천팔백 분 체이서 보물상자, 삼천육백 분은 사막의 검갑이네요. 별로 좋은 건 안 주네요. 이벤트 뽑기판은 총 십 단계고요. 각 단계 일 등 보상을 획득하면 다음 단계 뽑기판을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십 단계 뽑기판을 모두 뽑으면 더 이상 뽑기판을 이용할 수 없게 되어 있고요. 각 단계별 필요한 앙리의 퀴즈 코인을 사용하여 확률적으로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앙리 퀴즈 코인. 이번에는 여러분 사십 분 접속인데? 이십 분 아니고? 자세히 한번 볼게요. 아, 이게 그거네, 여러분. 필요코인 일 단계는 필요코인 하나고, 하나 하면은 이제 그 중에는 기사단, 체이서 코인 이런 식으로 다 나오고, 지렁이 나오고, 리셋 쿠폰 나오고, 퀴즈 티켓 나오고, 이런 식으로 나오나봐. 그리고 어, 여기는 세인트 크리드 상자. 이 등은 주사위 뽑기 쿠폰 열 개고, 여기서는 체이서 코인, 뭐 필요한 거 체이서 보물상자 이런 거 나오고, 전설의 도끼의 보물상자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 삼 단계는 체이서 코인 꾸러미 준다. 그리고 체이서 뭐 이것저것 주고, 데이브레이크 미드나이트 주고, 네 번째는 뼈기를 여기서 주네요, 여러분. 어, 뼈기를 여기 네, 네 번째에서 주고요. 여기도 뭐 나쁘지 않은 거 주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앙리 교정의 비밀금고. 또 여기는 포션을 주네. 여기가 너무 쓰레기다. 아, 여기 폴른 엔젤 큐브 주네. 여기서 이것도 먹어줄 수 있겠다. 필요코인 세 개. 와, 여기는 이엔드 유니크야. 아, 근데 이엔드 유니크가 좋아? 나는 유니크에서 좋은 걸 얻어본 기억이 없어가지고 유니크 별로야. 나오는 거는 스보상도 나오고, 마카롱 선물 상자랑 글로리아, 세인트 크리드 나오네. 여기 나쁘지 않다. 그리고 칠 번은 하늘색 꽃풍선 삼십일. 그 다음에 어, 야수 상자, 동화나라 상자 이런 거 주고요. 은하수 주머니 주고. 아! 팔 단계 무언? 투핸드 레전더리? 호호, 선 넘네? 나 또 데크 뽑으라고 또 선 넘네 또. 아, 그리고 아홉 번째는 흔적주머니네요. 흔적주머니에다가 다즐리, 클래시컬, 캐릭터 펫, 스페체스, 보드 리셋, 체이서, 코인, 세라, 스플린터, 코인 꾸러미 이렇게 준대요. 그 십 단계는 식탐 상자고요. 어, 앙리 교정의 비밀금고, 글로리아, 밀키 이렇게 뭐 주는 것 같네요. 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딱히 크게 신경 쓸 건 없고, 여덟, 팔 단계까지 하면 이엔드 세컨드 레전더리 준다는 거.
자, 요렇게 보시면 내일 나오는 거의 업데이트는 이게 거의 전부예요. 그리고 이 단계로 넘어가면 이제 재탕 나오죠. 프론티어 맵 정규 편성 시작입니다. 프론티어 이벤트 당시 이용 가능하였던 일부 맵을 상시 플레이할 수 있도록 정규 편성한다고 합니다. 슈가몬스터. 슈가몬스터가 뭐냐면요, 그 나무 대가리에 대가리 박으면 내 거 솜사탕 줄어들고 떨어지면 솜사탕 늘어나고, 이거 기억나세요? 솜, 솜사탕 풀로 차면 느려지는 거. 그게 슈가몬스터예요. 타이핑 스트라이커는 뭐 아시다시피 그 타자 치는 거. 네, 타자 치는 거고요. 서유기 요술 최강자전. 하... 내가 프론티어 때 제일 좋아했던 거지, 서유기 요술 저거. 진짜 재밌었는데 저거 약간 좀 그게 심하긴 했어. 마술마다 마술마다 좀 너무 타격이 심해가지고 별로긴 했는데 어쨌든 내가 제일 재밌게 했었던 맵이니까 새로 나온다 하니까 내일 또 다같이 플레이해보면서 재밌게 즐겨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어요. 자, 그리고 프론티어 맵 정규 편성을 기념하고 확률적으로 드랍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게 해주는데요. 맵에서 슈가몬스터 타이핑 서유기에서 다 잠겨진, 갑자기 잠겨진 프론티어를 준다고? 갑자기 프론티어 상자를 뿌리는 이유가 뭐야? 뭐 살라키아 뿌리려고 그러는 거야? 자, 그리고 슈가몬스터를 하시면 프론티어 상자를 주고요. 타이핑 스트라이커를 하시면 탐험왕의 보물을 주고요. 서유기 요술 최강자전을 하면 탐험가의 지렁이도 네, 확률적으로 드랍할 수 있게 해놨네요. 자, 여기까지가 내일 나오는 거의 전부고요. 이번에는 소소하지만 확실한 개선 삼 탄이 들어왔는데 이거, 이거 근데 솔직히 박수야. 진짜. 완전 귀찮았는데 캡슐 기계 이 이에스씨 기능 추가. 이게 뭐냐면 캡슐 기계 우리 누르면은 끌 때 다시 X 표시 눌러야 되잖아. 근데 그래서 우리 마우스랑 했었잖아. 근데 지금은 이제 그 이에스씨를 누르면 캡슐 기계가 꺼진다는 거예요. 이건 진짜 잘 만드는 거야. 이거는 진짜 칭찬해줄 만해. 이게 우리가 지금 엄청 귀찮잖아요. 지금 저거 하려면은 막 계속 개수 보고 해야 되는데, 개수 보고 해야 되는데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거 알려드릴게요. 요렇게 해가지고 shift 눌릴 수 있게 이렇게 해놓으면 이에스씨 누르면 안 꺼지잖아. 이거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이렇게 리셋을 해야 되거든. 근데 이제는 shift 눌러놓고 shift 누르고 이에스씨 누르면 꺼지는 거야. 그러면 shift 이에스, shift 이에스씨 반복하면은 쉽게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굉장히 편해진 거예요. 저 정도면 박수 쳐줄 만한 개선 맞습니다. 자, 그리고 기사단 귀환 유아이 변경. 기사단이 업무를 완료하여 귀환 시 대기실 귀환 상태의 유아이가 표시되도록 개선합니다. 아, 완료 떴다고? 아, 이게 지금 약간 빈만 다니까 이 완료 표시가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근데 기사단 요새 여러분 다단 안 하시지 않아요? 나는 되게 열심히 하긴 하는데. 자, 그리고 마이룸 보관함 및 창고 표기 방식이 변경돼. 어? 보관 장소마다 아이템 이름 표기 방식이 다르게.
이거는 좋다. 이거 수량 알려주는 거는 좋다. 그 우리 럭키 뽑기 같은 데서 나오는 그 조각들 있잖아. 그냥 받으면 개수 옆에 안 적혀 있잖아. 그 개수 적어주네. 아니지. 며칠을 알려주겠다는 소리지. 그 다음에 길드 공방 아이템 제작 리스트 추가. 길드 공방 아이템 제작 내 신규 아이템을 추가한다고 합니다. 오, 비밀 금고 많이 나오고, 분노 상자 나오고, 탐욕, 나태, 질투에다가 사명의 검갑이 나오네. 오, 이러면 진삼십기? 전설 나이트, 카오스, 아카데미, 프론티어. 헉! 도깨비, 스페, 스보상. 오, 리셋 쿠폰. 어? 어, 좋은데? 어쨌든 근데 길드 공방 아무도 안 쓰지 않아? 너무 별로라. 자, 그렇게 해서 시스템 업데이트는 마무리를 하고요. 아이템 업데이트, 차 캡슐 기계 세 번째 아이템인 그린티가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자, 공원내 신규 캡슐 기계 차 그린티를 업데이트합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여태까지 나온 것 중에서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여태까지 나왔던 게 능, 그 뭐냐, 말리화랑 다즐링이잖아요. 다즐링 펫은 괜찮긴 했는데 지금까지 나온 것 중에는 그나마 제일 괜찮아. 약간 녹색도 내가 싫어하는 녹색이 아니고 약간 어, 생각 있게 좀 나온 느낌의 아이템인 것 같아요. 열두 번, 아, 열두 번이 천이백 캐시로 뽑을 수 있고요. 펫이랑 윙, 그 다음에 린린이라는 여기 새, 요거 있죠? 부엉이. 요, 요래야. 헤어도 나쁘지 않죠. 어, 이쁘게 생겼어요. 남캐 헤어도 괜찮네. 역캐 헤어도 뭐 저런 헤어 없었으니까 이쁠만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내일 또 뽑아보도록 하겠어요. 이렇게 하면 벌써 종료예요. 자, 종료 업데이트 체이서 보패 판매가 종료되고요. 사월 이십구일 영영 시. 자, 오늘 지금 한 시간 반 남았네요. 지금 열 시 이십팔 분이거든요. 요거 종료되고요. 생일 퀘스트가 손오공 끝나고요, 여러분들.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못 받으신 분들 확인하셔서 받으시길 바라고요. 차 캡슐 말리화가 종료가 되고요. 그린티 캡슐로 교체가 되고요. 기타는 신규 아이템 컬렉션이 업데이트 되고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보도록 할게요. 여기 뭐 어차피 더 이상 뭐가 나올 것 같진 않고 오늘은 이게 업데이트가 전부여가지고 이거 말고는 이제 뭐 하나가 더 나오긴 했어요. 근데 그거 오월 오일, 오늘은 테런데이 해가지고 오월에도 함께 나왔거든요. 근데 이거 나쁘지 않은 게 오월 오일에 접속하잖아. 그러면 이거 준다? 체이서 코인 꾸러미에다가 스크리드 상자에 유니크 변경까지 줘. 공짜로. 그리고 프론티어 맵 플레이 이벤트는 오월 일일부터 오월 사일까지 하루에 맵 한 번씩 플레이하면 준대요. 그리고 오월 오일날 오공, 손오공 캐릭터로 서유기 요술 최강자전 오 회 플레이하면 마이룸으로 요거 네 개 주고, 어, 요거 네 개 주고요. 그 다음에 오백 이거 필요 없고, 기념상 할인상자 오 퍼센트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이거 순백의 지렁이 한 개 빼고는 살만한 게 없긴 해. 세인트 크리드 상자 열 개에 만 이천 원은 가격은 똑같거든요. 근데 순백의 지렁이 열 개를 더 주는 건데 솔직히 말해서 순백의 지렁이 열 개로 얻을 수 있는 거 그 동글뱅이 하나, 한두 개 정도 얻을 수 있는 거라 솔직하게 세인트 크리드를 우리가 돈 내고 안 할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안 사는 거 추천드려요. 그리고 일 변경권 종합 패키지 사시면 레전더리 변경권 준다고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일 레전더리도 이제 비싼 게 없잖아요. 영날 아니면 도령날 아니면은 그 헤어리킨 이런 거 나와야 되는데 나올 확률이 그렇게 높지 않으니까 안 사시는 걸 추천하고요. 율리우스 상자 같은 경우는 어, 개인적으로 이거 돈 주고 이렇게 사면 너무너무 큰 손해예요. 그리고 오월 일일부터 오월 사일 중에 탐험왕의 보물 오만 오백 원에 살 수 있고요. 오월 오일부터 오월 팔일까지 중에는 타락한 천사의 주머니를 오만 오백 원에 살 수 있고요. 빈센트 주머니를 오월 구일부터 오월 십이일까지 중에 한번 살 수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 꼭 사셔서 어, 지금 하나 재료 모자라서 못 만드신 분들 꼭 얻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친구들도 좋은 아이템 꼭 얻으시길 바랄게요. 그럼 안녕, 유바!